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인카다이렉트 슈페리어 총괄사업단의 한민국 부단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이제 매달 보험사에서 나오는 소식지나 어떤 설계를 해보면서 어떤 뭐 유병자 보험이나 여러 가지 설계 같은 것들은 시간을 가지면 얼마든지 저녁에 사무실 남아가지고 하다 보면은 설계 박사는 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어쨌든 사람을 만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상품적인 것들은 노력을 하면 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센스나 어떤 말의 흐름, 설명의 우선순위 이런 것들에 따라서 생산성이 굉장히 좀 차이가 크게 날 수 있거든요. 왜냐하면 여러분 아나운서 중에서 말을 못하는 사람은 없어요. 근데 어느 아나운서는 정말 두각을 나타내서 돈을 더 잘 벌기도 하고 어떤 아나운서는 또 뭐 돈을 못 벌기도 하고 뭐 이런 차이가 발생이 되는데, 우리 설계사의 생산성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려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소개입니다. 그럼 소개를 어떻게 잘 받을까요? 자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오른팔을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럼 오른팔을 들겠죠? 이건 바로 뭘까요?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른팔을 들어보세요 라고 말을 했잖아요. 그럼 이게 뇌 속에 입력이 되니까 뇌가 시키는 거죠. 팔을 들으래. 자, 근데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리냐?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소개에 대한 생각과 계약에 대한 생각이 어떤 게 더 큰가요? 근데 보통은요, 설계사분들이 계약에 대한 생각이 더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자료를 준비하고 이 고객이 나한테 뭔가를 물어봤을 때 대답을 못할 것 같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자료나 화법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를 많이 해요. 그러면 그거를 준비를 많이 한다는 건 뭡니까? 뇌에서도 이게 익숙해지고 있죠. 그러다 보니 고객을 딱 만나가지고 대화를 할 때, 고객님, 제가 고객님 보험을 받는데요. 고객님 보험에 혹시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? 예를 들어서 뇌출혈 심근경색만 가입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뇌질환을 하셔야 되는데 요즘에는 뭐 통합 뇌질환이라는 특약도 나와가지고요. 이런 것들도 좀 보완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 아무런 잘못된 문제의 설명도 아니고 잘하신 거예요. 근데 보세요. 소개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죠. 자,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쭉 상담을 해가지고 계약까지 했어요. 그럼 이제 이때 보통 뭐 소개 정도 하죠. 아, 고객님 혹시 상당히 만족스러우셨으면은 주변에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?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좀 더 이 상담을 잘하는 분들은 이미 이런 설명을 하는 과정 속에 소개를 얻어내죠. 자, 근데 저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처음에 이 고객이 소개 특성이 있는 사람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9월 달에 추석도 있었고 이제 뭐 또 해가 넘어가면 설날도 다가오지만 저는 여러분 고향이 경상도거든요. 항상 고향에 가면은 이 삼촌들이 나와가지고, 제가 집이 성남인데 경상도에서 성남은 되게 멀리 사는 거잖아요. 돌아갈 때 그렇게 얘기를 해요. 맨날 물어봐요. 매년 성남 산다고 물어보는데 또 물어봅니다. 민국아 너 어디 산다고 했지? 그러면은 길을 맨날 알려줘요. 요즘에 여러분 길 알려주는 게 도움이 되나요? 어차피 다 내비게이션 보고 다 찾아가는데 <laughs> 길을 뭐 굳이 알려줘봤자 필요 없죠. 자, 근데 그게 뭐예요? 그런 삼촌들은 뭔가 좀 알려주려고 하고 늘 뭔가 오지랖 하는 어떤 성향이 있고 이런 분들이 바로 소개 특성이 있는 거예요. 그럼 우리는 첫 상담에 여러분들이 준비한 뇌혈관, 허혈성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뒤에 가서 설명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첫 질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? 이 사람이 소개 특성을 가진 사람인지 파악을 하자. 그러려면 여러분 아이스 브레이킹 때, 아, 고객님 너무 덥죠? 여러분 여름에 너무 덥죠? 당연히 뭐 날씨 질문할 수 있지만 <laughs> 누구나 아는 사실이잖아요. 그거보다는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뭐 저 처갓집이 대전인데 대전에 뭐 고객 상담을 갔다고 쳐봐요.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고객이 대전 사람이면, 와, 고객님 요즘에 뉴스 보니까 성심당 빵집에 사람들이 진짜 그거 튀김 소보로 먹는다고 줄을 너무 많이 서던데 제가 올 때마다 튀김 소보로는 가봤는데 맨날 매진이 돼가지고 그냥 돌아갔거든요. 혹시 이거 대전 사람들은 튀김 소보로 말고 다른 빵도 많이 먹어볼 거니까 튀김 소보로 말고 다른 거 좀 추천하신다면 무슨 빵이 좀 맛있을까요? 자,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보통의 소개 특성을 가진 고객들은 그 튀김 소보로 말고요, 사람들 잘 모르는데 샌드위치도 진짜 맛있거든요. 네, 그리고 케이크 중에서 뭐 무슨 케이크 맛있어요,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고객 같은 경우에는 소개 특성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여러분, 이런 일반적인 대화 속에서 고객은 어때요? 내가 이 사람의 특성을 파악하고 있는지를 모르죠. 고객은 몰라요. 너무 그냥 일상적인 대화이기 때문에. 그러면 이 속에서 어떻게 해요? 고객이 얘기를 해주면 어? 이 사람은 소개 특성이 있는 사람이네? 그럼 여러분들이 대화 중간중간에 지속적으로 그 소개를 요청할 수 있는 멘트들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. 항상 계약을 다 끝나고 하는 것이 아니라. 근데 우리는 항상 머릿속에 소개보다는 계약에 대한 집중이 많다 보니까 첫 상담에서 첫 아이스 브레이킹에서도 이 사람이 소개를 해줄 수 있을 만한 특성인지조차도 파악을 안 한다는 거죠. 자, 그럼 여러분 반대로 소개 특성이 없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상담 다 끝나고 자기 계약은 했지만 소개는 안 해줘요. 그래서 여러분, 저는 이제 원수사를 겪어보진 않았는데 뭐 그런 얘기가 있다 하더라고요. 계약을 받은 설계사는 뭐 50점이고 소개를 받은 사람은 뭐 100점이다. 뭐 이 뉘앙스가 약간 이런 얘기가 있던데, 소개 특성이 없는 사람들은요, 예를 들어서 고객님 혹시 튀김 소보로 말고 더 맛있는 빵도 있나요? 하면, 아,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. 성심당 잘 안 가가지고요. 자기가 갔어도 혹시라도 이런 거 있죠. 자기는 맛있었는데 추천을 했는데 이 사람이 혹시라도 맛없다고 하면은 나한테 욕할까봐 그런 방어 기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성향이지 나쁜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한테 이 사람이 계약을 했으니까 나한테 만족해서 당연히 계약을 했겠지만 자기가 만족한 거지 남한테 소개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. 근데 그런 소개 특성이 없는 사람한테 계속 웃으면서 뭐 소개 요청을 하게 되면요, 여러분 부담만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상담할 때 아이스 브레이킹을 여러분들 나름의 방식으로 잘 하고 있겠지만 이렇게 소개 특성을 파악할 수 있는 질문을 통해서 소개 특성을 파악하고 중간중간에 소개 요청을 하시면 충분히 지금보다 더 많은 소개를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